걱정은 출처가 무엇이건 간에 우리를 약화시키는 것이요, 용기를 앗아가는 것이요, 그리고 인생을 단축시키는 것이다. 하나, 공포는 확신의 부족에서 생긴다. 따라서 비록 능력이 없다 해도 자신의 능력에, 능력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만 있다면 공포로 인한 두려움은 절대 겪지 않을 것이다. 그리하여 아예 능력이 없다는 생각을 갖는 것이 용기의 바탕이 되기도 하는 것이다. 하나, 좋은 친구와 좋은 책, 그리고 살아있는 양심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생활이다. 하나, 다름 아닌 자신에게 전력을 다하고 충실하라. 자기를 내버려두고 남의 일에 정신이 팔려있는 사람은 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다. 하나, 미래는 일하는 사람의 것이다. 권력과 명예도 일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게으름뱅이의 손에 누가 권력이나 명예를 안겨줄까? 하나, 끝없이 전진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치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그리고 많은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또한 자신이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그러면 당신의 계획은 실현될 것이다. 하나, 깊고 무서운 진실을 말하라. 자기가 느낀 바를 표현하는 데 있어 결코 주저하지 말라. 깨닫기만 하고 실천을 안 하면 깨달음이 아무 소용이 없다. 하나, 신속하게 결단을 내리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항상 자기 훈련에 힘써라. 하나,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인도하는 힘은 의지력이다. 기둥이 약하면 집이 흔들리는 것처럼 의지가 약하면 생활이 흔들린다. 하나, 결정은 스스로 내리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기분이 상할 정도로 독불장군을 행세를 할 필요는 없지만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진실해야 한다. 스스로에게 어떤 일을 해도 좋다고 허락하는 것으로도 충분하다. 사람은 행복하기로 마음먹은 만큼 행복하다. 하나, 궁핍한 사람에게 필요한 약은 오직 희망이며 부유한 사람에게 필요한 약은 오직 근면뿐이다.
하나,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는 좁은 도랑도 건널 수 없다. 소원과 목적은 있으되 노력이 따르지 않으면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소용이 없다. 비록 재주가 뛰어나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을 거두게 된다. 산다는 것이 귀찮다고 실망하지 말라. 모든 사람들이 어깨에 짊어지고 온 세상에 대한 무거운 짐은 각자 스스로의 사명을 완수하는 데 있다. 당신에게 주어, 당신에게 지워진 일을 완수했을 때에만 그 무거운 짐은 없어질 것이다. 하나, 과거는 과거다. 과거보다는 미래가 더 중요하고 미래보다는 현재가 더 중요하다. 현재보다는 오늘이 더 중요하며 오늘보다는 지금이 더 중요하다. 지금과 오늘을 소중히 여기고 이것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있다고 확신하자. 하나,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려고 생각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충분히 살펴보아야 한다. 하나, 청춘이란 마음의 젊은이다. 신념과 희망에 넘치고 용기에 넘쳐 나날을 새롭게 활동하는 한 청춘은 영원히 그대의 것이다. 청년과 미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 하나, 한 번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하나하나 매듭을 풀어나가면서 단계적으로 문제를 정복해 나가야 한다. 하나, 마음은 용감하게, 생각은 신중히, 행동은 깨끗하고 조심스럽게 하고 스스로 자제하여 진실에 따라서 살며 부지런히 정진하는 사람은 영원히 깨어있는 사람이다. 이상 아침에 읽는 한 줄 명언이었습니다.